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요즘에 계속해서 분갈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. 요거는 한번 볼까요? 자, 이게 이 종자를 한번 보세요. 이게 한번 좀 당겨 볼까요? 엄청 괜찮은 <laughs> 종자예요. 이게 뭐 이거는 녹복륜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근데 어떤 때는 절반씩 무늬가 들어 가지고서 아주 보기가 괜찮은 녹복륜입니다. 언뜻 보면은 이게 녹중투로도 나타나고 하는 그런 종자예요. 그래서 애지중지 기르고 있는데 <laughs> 이게 보세요. 이 벌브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벌브를 밀었어요. 이야, 이렇게 자손이 귀할 수가 있나요? 그래서 한번 털어보는데 한번 털어가지고 뿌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자, 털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이 뿌리는 참 많기는 합니다, 수가. 근데 다 죽었죠. 이런 거는 푹신푹신 죽은 뿌리도 있고, 이런 것들은 지금 시커먼스로만 거는 안 좋은 뿌리예요. 그리고 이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게 참 날벌레가 <laughs> 얘가 다 알까 있는 그런 형태예요. 그런데 이게 무엇 때문에 계속 죽어나가고 번식을 못했는지 전문가들께서 좀 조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. 죽어야 할 이유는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번식을 못하고 있습니다. 건강하지 못한 이유를 아시는 분은 좀 말씀을 해 주시고, 요거는 좋은 종자지만은 옛날 같으면 이것도 다 벌붙이기 했는데 다 떼서 집어내버리고 한 총만 키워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버릴 건 뒤로 떼서 나누어서 한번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나눠지네요. 이거는 완전히 그 뭐 벌브는 여러 개가 세 개가 있습니다만은 죽은 뿌리라고 보고, 이게 살려야 될 개체는 요거 요렇게 지금 뿌리가 너덧 개 달려는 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걸 소독을 해 가지고서 한번 분해 올리려고 합니다. 이거 들고 가서 소독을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, 먼저 번에 말씀드린 대로 옵티바 이렇게 해가지고서 침지를 한 5분간 식혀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<laughs> 정리가 되었습니다. 이 편말에는 처음에 가져올 때의 그 기분으로 감중투라고 써져 있는데요. 아까 말씀드리기에는 녹복륜처럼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감중투가 됐던 녹복륜이 됐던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자녀를 볼 수 있도록 <laughs> 이렇게 바라봅니다. 앞으로도 좋은 변화가 있을 때 여러분들께 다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이 언뜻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 것들도 털어보면 뿌리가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고 엉망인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과비인 경우도 있고 벌레의 침투에 의해서 그런 것도 있고 또는 외상에 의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유를 모르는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것을 아시는 분들이나 조언을 주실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저한테 지도를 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오늘은 이 감중투 녹복륜 이 분갈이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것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